체클튜브.
안녕하세요. 전국의 체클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입시요강을 분석하는 남자의 입분남 김민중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드릴 대학은요, 수도권 대학이라면 아마 이 대학 많이 지원해 볼 겁니다. 대진대학교 스포츠과학 전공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건요, 2020학년도 전형 계획 기준으로서 추후에 발표되는 최종 수시 요강에 대해서는 꼭 세부사항 확인하시고요. 혹시 변경사항 있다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사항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집 정원은요, 13명 선발합니다. 작년 대비 10명에서 3명 정도가 늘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여유가 생겼다는 건 좀 좋은 점인 것 같고요. 자, 전형 비율은요, 내신 20%에 실기 80% 반영합니다. 절대적으로 이제 실기의 변별력이 상당히 높은 대학이고, 아무래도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내신의 반영 방법상 실기의 변별력을 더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자, 반영 교과는요, 국어, 영어만 반영하고요. 자, 수능 최저는 없는 거 참고하시고 대진대학교 스과 준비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교과 반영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교과 반영 방법은요, 자, 국어, 영어 이수한 전 과목을 이제 반영을 하고요. 이수 단위를 포함합니다. 이수 단위를 포함하지만 제가 이 부분은 좀 드리고 싶어요. 전과목 반영하니까 내신의 변별력이 되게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과목 반영하지만 반영의 방법상 내신의 변별력은 낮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조금 더 자세한 부분은 교과 반영 세부 사항에 대해서 좀 더 분석할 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기고사는 어떤 거 보는가, 자, 볼 텐데요. 자, 제자리 멀리뛰기, 그리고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좌전굴이죠. 그리고 10m 왕복 달리기, 이렇게 세 종목 보는데요. 자, 유연성 보는 대학들은 이제 공통적으로 이런 대학들 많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바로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 가천대학교 체육전공. 아무래도 요 대학을 쓰는 친구들이 대진대학교 스과까지 연결해서 좀 유연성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쓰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요. 지난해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하니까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작년 대비 뭐가 바뀌었을까? 저도 한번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역시나 특별히 변경사항은 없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뭐 모집 인원 3명 늘었다는 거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내신 반영 세부 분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등급별 분석으로 볼 텐데요. 자, 제가 먼저 좀 특이한 게 .0등급을 제가 좀 표기를 해놨어요. .0등급. 근데 대진대학교 스포츠과학부는 먼저 국어, 영어에 대해서 이수단위 포함해서 평균 등급을 이제 뽑아냅니다. 이제 반영 방식에 맞춰서 등급을 뽑아낸 다음에 그거를 점수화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구간별 점수로 해놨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0등급 기준. 그래서 2등급까지는 2.0등급까지는 대진대학교는 200점 만점을 그냥 줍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기준으로 .0등급 기준으로 봤을 때 2.0에서 3등급 넘어갈 때는 한 6점 정도, 4등급 넘어갈 때 한 6점 정도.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4, 5등급까지는 한 6점씩 깎이는데, 자, 6점 넘어가면서 조금 더 깎여요. 그 다음에 7등급 넘어가면서 12.5점 깎여. 자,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7등급부터는 조금 실기를 아무리 잘해도 좀 합격이 좀 어려울 거라고 저는 예상이 들어서 전체로 지난해 상황을 봤을 때 평균적으로 한 6등급 친구들부터 높게는 4등급 내외에서 요 파란색 박스 내에 학생들이 많이 썼으니까 요 정도. 그러니까 사실 더 높으면 너무 좋겠지만 이제 더 높은 친구들은 아마 대진대학교보다 뭐 동국대학교라든지 전에 말 가천대학교, 뭐 인하대 이런 대학들에서 소신껏 또 준비하고 있겠죠. 대진대학교 이 정도 등급선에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실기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연성이 안 되면 지원 불가하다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유연성은 제가 뒤에서 배점표 소개해 드리겠지만 그냥 무조건 내가 25cm 이하로 떨어진다 하면요, 그냥 대진대학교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뭐 다른 대학의 어떤 실기 경험자 써보겠다 이럴 수는 있겠지만 합격을 노린다면은 유연성 안 되는 친구들은 안 쓰는 게 좋겠고요. 쓰면 안 돼요, 여러분. 네, <laughs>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가급적 제자리 멀리뛰기는 좀 만점으로 목표하는 게 좋겠다. 좀 만점의 수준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가급적 만점으로 목표하면 좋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연성도 잘해야 되고 제모도 잘해야 되니까 사실상 10m 왕복 달리기를 좀 실수하지 않고 잘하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겠죠. 자, 마지막으로는요, 800점 만점 중에서 저는요 790점 이상 맞아라, 이렇게 좀 기준을 잡아봤어요. 대진대학교가 아무래도 좀 최초 합격 기준으로 봤을 때 확실히 실기 수준이 상당히 높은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790점, 뭐 한 785점까지도 봤는데 790점까지 봤고요. 자, 급간당 5점씩 깎이니까 그럼 몇 감 깎여야 되는 거예요? 즉, 한 2감 정도까지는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제머리랑 유연성 이렇게 잘 해놓으면 심미에서 뭐 이렇게 2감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 네, 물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지만 유연성은 가져 잘해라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배점표를 한번 봐볼게요. 뭐 영상 속에서 잘 보이는지 한번 좀 참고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엔 좀 잘 보일 거예요.
자, 근데 보시면 유연성 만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31 이상, 그 다음에 여학생 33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 두 종목 만점 맞아도 유연성이 25, 그러니까 3감이면요 25거든요. 이거 이하면 아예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여학생은 27 미만으로 하면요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대진대학교 목표를 하고 싶은데 유연성이 그래도 최소한 25 이상이다. 내시 여학생은 27 이상이다. 이러면은 저는 좀 대진대학교 스포츠과학부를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요. 만점이 조금 낮죠? 한 281 정도. 네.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고요. 10m 완무 달리기 좀 극간당 좀 이렇게 10초 2 이상이면 빵점입니다. 그러니까 9초 때도 나와도 사실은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 실수 항상 조심하시면서 준비했으면 되게 좋겠다라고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 한번 드려볼게요. 자, 내가 세 종목 다 만점 맞을 수 있겠다 이러면요, 6.2등급부터 이론적으로 지원이 가능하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자, 800점 만점 중에서 가급적이면 790점, 마이너스 한 2감 정도에서 준비하는 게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요. 아, 마지막이죠. <laughs> 세 번째는요. 자, 적정 지원 등급은 저는 4등급 정도 봤어요. 그래도 내가 한 3감 정도 하겠다, 혹은 3, 4감 정도 이렇게 한다면요, 가급적이면은 4등급, 4.0등급부터 적정으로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결론은 바로 이거죠. 자, 4등급 마이너스 3감이냐 vs 6등급 올만이냐. 자, 요 차이입니다. 근데 사실상 저는 6등급 올만은 좀 그러니까 한 4, 5등급 정도 내에서 2, 3등급 마이너스를 좀 보시고 대진대학교 스포츠과학 쪽으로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대진대학교에 대해서 한번 좀 분석을 좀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대진대학교는 좀 처음부터 일지망 대학으로 생각하기는 좀 어려운 대학이기는 해요. 아무래도 동국대학교, 뭐 가천대학교 쓰면서 대진대학교도 한번 노려보자 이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수도권 대학이다 보니까 작년 대비 10명 선발하는데 300명이나 무려 지원했어요. 30대 1 경쟁률 기록했고요. 올해는 한 13명 정도 선발하다 보니까 조금은 좀 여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언제까지나 말씀드린 이 기준은요, 최초 합격자 기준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그럼 예비 포함해서는 몇 점까지 붙겠습니까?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는 이런 생각해요. 동국대학교를 무조건 붙는 친구들이 대진대학교를 <laughs> 떨어질 수도 있고요. 자, 동국대학교를 떨어진 친구들이 네, 대진대학교도 떨어질 수 있고 붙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대진대학교 막 1등 했던 친구들이 다른 대학도 붙을 것 같지만 또 안 붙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비는 누구도 예상할 수 없어요. 네, 이 점에 대해서 참고하시고 항상 최초 합격자 기준으로 항상 열심히 실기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상 마무리하면서요, 좀 더 자세한 상담은요, 또 전국에 저희 체대입시클리닉 교육원이 또 있습니다. 또 가셔서 지난해 합격자 정보도 좀 보시고 하면은 도움 많이 될 거니까 가까운 혹시 인근 교육원이 있는지 주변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많은 도움 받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요강을 분석하는 남자 입분남의 김민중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